우주 속 모든 것은 핵과 전자로 이루어진 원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원자는 99.999% 빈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공간은 에너지와 정보로 가득 차 있습니다. 모든 공간은 에너지 주파수로 가득 차 있고 이 주파수가 연결되어 보이지 않는 정보의 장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 우주의 99.999%가 에너지 주파수로 이루어진 거대한 정보의 공간이라는 것입니다. 이 공간을 에너지의 장, 양자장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양자장에 있는 모든 가능성과 정보가 우리가 현실이라고 생각하는 3차원의 모든 물리법칙에 관여합니다. 전자를 예를 들어서 어떻게 이 양자장이 3차원의 물리적 현실에 관여하는지를 알아볼게요. 과학자들은 이 거대한 공간에서 전자들이 움직이는 양식이 완전히 예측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전자들은 어떠한 물질적 법칙들을 전혀 따르지 않았고요. 한순간에 여기에 있다가 갑자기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 전자들이 언제 어디에서 나타나고 사라지는지 전혀 예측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전자는 양자장의 무한한 가능성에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이 전자는 관찰자의 시선에 따라 모습을 바꿉니다. 관찰자가 나 전자를 볼래 하고 바라보면 전자가 입자인 형태, 즉 물질로 나타나고 관찰자가 전자를 더 이상 관찰하지 않고 다른 곳으로 관심을 돌리자마자 그 전자는 다시 공간의 에너지 속으로 사라집니다. 전자는 우리가 관찰을 해야만, 주의를 보내야만 존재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양자장에서 물질과 마음이 서로 관계하는 방식입니다. 이 양자장에서 우리의 주관적인 의식이 관찰을 통해 전자의 형태를 부여하는 것처럼 모든 의식은 관찰을 통해 3차원의 현실의 형태를 부여합니다. 따라서 이 시공간 너머에 존재하는 양자장은 지성의 장 혹은 의식의 장이라고도 하는데요. 우리가 절대 만지거나 볼 수 없는 비물질적인 공간입니다. 자연의 모든 법칙들을 만드는 것이 바로 이 양자장이고, 양자장은 에너지 주파수로 가득 찬 무한한 영역이라고 했습니다. 그 양자장 안에 모든 가능성들과 그 가능성들을 창조할 수 있는 에너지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일을 현실로 나타나게 하려면 전자에게 주의를 보내 전자를 존재하게 만들었던 것처럼 우리는 원하는 현실에 주의를 기울여서 양자장에서 그 현실을 끄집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우리의 의식이 3차원 세상을 넘어 양자장 안에 머물러야 합니다.
이 양자장 속에서 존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자각, 즉 알아차림 뿐인데요. 우리의 의식이 3차원 세상 너머로 가기 위해선 우리의 몸, 사람들, 가야 할 장소, 그리고 시간 감각까지 3차원의 모든 것들에게서 주의를 벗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의식을 오로지 양자장의 무한한 가능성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의식을 옮기는 자각 그 자체만으로도 양자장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양자장 안에서 내 에너지의 주파수와 양자장 안에 있는 에너지 주파수와 맞아 떨어져야 합니다. 그 방법은 간단합니다. 내가 원하는 현실을 상상하고 그에 따른 감정을 느끼는 것입니다. 감정은 에너지의 형태인데요. 현실을 상상하고 그에 따른 기쁨, 환희, 행복, 감사와 같은 고양된 감정을 느끼는 것이 양자장에서 에너지를 만들고 그에 맞는 주파수를 조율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원하는 현실의 삶을 창조하기 위해서는 양자장에 있는 가능성들을 관찰하고 나의 에너지와 양자장의 에너지와의 주파수를 맞춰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의식을 3차원의 정체성들에게서 벗어나 무한한 가능성으로 옮겨야 하고 그 의식을 옮기는 것 자체가 양자장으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의식 상태에서 우리가 원하는 현실을 의도적으로 상상하고 그에 따른 고양된 감정을 느낀다면 양자장에서의 가능성으로만 존재했던 것들이 현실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포인트는 이것입니다. 의식을 하나로 모으고 정신이 분산되어 있지 않을 때 내가 원하는 현실을 실제로 느끼는 것처럼 생생하게 상상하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뭘까요? 명상과 심상화입니다. 명상은 우리의 의식을 한 군데로 집중하게 하고요. 심상화는 원하는 현실을 구체적으로 상상하고 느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우리가 심상화를 하기 전에 명상을 해야 하고 또 심상화를 최대한 생생하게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